네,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의 소프트웨어 융합사업부장을 맡고 있는 박경은입니다. 저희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은 부산의 IT 산업 그리고 CT 산업 육성을 위해서 2002년도에 설립된 기관이고요. IT와 소프트웨어 융합 그리고 데이터와 또 AI 또 스마트 시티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에 따른 관련된 R&D 또 마케팅, 인력 양성 부분으로 저희가 사업 추진을 노력을 하고 있고요. 콘텐츠 부분에서는 콘텐츠 그리고 게임 산업 전반을 위한 다양한 산업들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 사업의 참여 기업으로 함께하는 부산 IT융합부품연구소는 일단 코라스 공인 시험기관이고요. 소프트웨어 R&D 그리고 테스트에 관련된 어떤 전문성을 바탕으로 부산의 바다 SOS 랩을 사업의 기술적 파트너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의 어떤 풍부한 바다 관련된 해양 프로젝트 그런 노하우 경험들과 함께 부산 IT융합부품연구소의 소프트웨어 테스트 역량을 집중해서 부산의 핵심 자원인 바다의 문제를 또 찾아내서 발굴하고 또 주민과 함께 해결하는 그런 발판을 또 마련할 예정이고요. 또 이를 통해서 시민의 삶의 질을 좀 높이는 것을 저희가 목적으로 협력을 하게 됐습니다. 네, 부산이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바다를 떠올리십니다. 그만큼 부산은 약 한 320km 정도 되는 해안선을 따라서 경제나 사회 그리고 문화, 주거 인프라가 굉장히 밀집이 돼 있고요. 그런 해양산업 클러스터가 잘 갖추어진 대한민국의 해양 수도입니다. 그래서 부산 시민한테 바다는 어떤 삶의 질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굉장히 소중한 자원이고 생활의 터전인데, 다들 아시다시피 안타깝게도 이런 바다와 관련된 많은 안전사고나 그런 사회적 문제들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양 쓰레기나 수질 오염 문제, 또 레저 할 때 안전사고, 그리고 요즘에는 또 빌딩풍이나 교통체증, 또 주차 공간도 굉장히 많이 부족하고요. 또 어촌 지역은 굉장히 또 낙후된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장애인들 입장에서는 바다를 좀 편리하게 이용하기에는 여러 가지 제약들이 굉장히 많은 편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이제 많은 바다의 문제들이 시민의 삶의 질을 좀 떨어뜨리고 또 지역의 사회 문제를 좀 더 많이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산정보산업진흥원에서는 부산 시민들하고 함께 지역의 문제를 또 찾아내서 발굴하고 연구해서 부산의 또 IT 기업들과 대학이나 유관기관들을 포함한 민관 산학연이 다 함께 똘똘 뭉쳐서 어떤 협력 체계를 구축을 하고요.
바다의 문제를 해결하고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ICT를 기반으로 지역의 문제 해결 기술 그리고 문제 해결 솔루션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본 사업을 제안하는 과정에서 부산 시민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과연 바다와 관련된 부산 시민들이 느끼는 주요 민원이 뭘까 하고 조사를 했는데 총 118명의 응답자 가운데 한 40% 정도 되는 시민들이 바다의 안전과 관련된 그런 기술 개발이 시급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러한 시민들의 피드백에 따라서 이번 1차 연도 사업은 그 인명을 구조하는 인명구조용 드론 개발, 그리고 수중 작업자의 잠수병 예방을 위한 산소 챔버를 저희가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은 한 90% 정도 진행이 되었고요. 12월 중순에 개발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본 사업을 저희가 착수를 하면서 시민연구반을 이제 구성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모집 공고를 냈을 때 많은 시민들이 보시고 총 360명이 신청을 해주셨고요. 이 중에 36명을 저희가 선발해서 시민연구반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경쟁률이 한 10대 1 정도에 육박할 정도로 부산 시민들이 아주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고 계십니다. 바다의 안전, 바다의 환경, 그리고 바다의 도시문화, 이렇게 세 개의 분과로 운영이 되는 시민연구관에서 발굴된 지역사회의 다양한 바다 문제는 저희가 향후에 RFP로 좀 연결해서 도출하고 그 차년도에는 R&D 과제로 현장에 적용할 계획입니다. 네, 그 시민의 수요에서 저희가 출발한 바다 관련 과제는 지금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은 그 인명구조용 수상 드론과 또 잠수병 예방을 위한 산소 챔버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 내용은 어떤 것이냐면 첫 번째로 이제 인명구조용 수상 드론은 주식회사 한국컴포짓 그리고 주식회사 에스딘이 이제 공동으로 개발 중인 과제고요. 바다에서 익수자가 발생을 했을 때 그 시속 30km 속도로 빠르게 익수자한테 접근을 해서 구조할 수 있는 그런 무인 무선 드론입니다. 원격으로 이제 무선 조정기를 통해서 운전이 가능하고 그 자체 부력 그리고 견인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익수자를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안전지대로 옮겨서 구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이제 경량한 구조로 설계가 돼 있어서요. 해수욕장을 포함한 선박이 좀 접근하기 힘든 그런 암초지대 쪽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시민들의 해양레저 안전망을 확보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그 수중 작업자의 어떤 잠수병 예방을 위한 산소 챔버 개발 과제인데요.
그 전국의 의료업체들 그리고 양식장에 그 산소 발생기를 납품하는 주식회사 기원솔루텍에서 본 과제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에는 한 40개 정도의 그 어촌 지역에 소속된 해녀들이 계시고요. 또 광안대교와 같은 해양시설물을 관리하는 작업자, 또 물속에서 수중에서 선박을 수리하는 인력들, 또 개인적으로 스쿠버를 즐기는 그런 레저인들과 같이 다양한 사람들이 바닷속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계십니다. 특히 잠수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산소 포화도가 일반인보다 2%에서 많게는 5% 정도로 굉장히 이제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잠수병을 비롯한 다양한 이제 물속에서의 합병증이 발생을 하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의료비 지출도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수중 작업자의 어떤 기대 수명을 좀 높일 수 있고 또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산소 챔버 개발 과제를 추진을 하고 있고요. 사용자는 센서를 통해서 그 본인의 산소 포화도를 체크하고 컨테이너 형태로 갖추어진 산소 챔버 안에 들어가면 그 사용자의 어떤 컨디션, 거기에 따라서 적정량의 고순도 산소를 발생시키고 개개인에게 맞는 치료 시간을 알려주는 그런 스마트 챔버입니다. 수상 인명 구조 무인 드론, 그리고 산소 챔버 개발 과정에서 부산 시민들이 테스트 또 실증 과정에 직접 참여를 하고 계시고요. 그런 시민들, 전문가들의 의견을 저희가 충분히 반영을 해서 지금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니즈에 소프트웨어 기술을 부합시켜서 부산 시민의 안전 그리고 건강도 함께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부산 바다 SOS 랩을 통해서 저희가 달성하고자 하는 최종 목적은요. 부산 시민이 선도해서 부산 지역사회의 문제 해결 플랫폼을 구축을 하고 그것을 좀 활성화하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향후에 시민들의 이런 다양한 의견들이 사업화로 연결되고 지역사회에 지속해서 적용이 된다면 해양수도 부산의 위상도 높아지고 우리 시민들의 삶의 질도 많이 향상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R&D 과제 중에 그 인명 구조용 수상 드론, 이 경우에는 그 지역 내 해수욕장 관리기관이나 또 해양경찰, 119 구조대나 그 해양 레저 업계를 중심으로 저희가 사업화를 계속 추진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과제인 그 산소 챔버 과제의 경우에는 그 수중 작업을 주로 하는 수협이나 또 어촌계, 또 선박이나 그 수중 시설물 수리업체 등을 중심으로 저희가 사업화를 추진을 할 예정이고요. 본 과제들은 향후에는 이제 부산뿐만 아니라 바다를 끼고 있는 전국의 해양도시, 또 나아가서는 해외의 해양도시를 대상으로 좀 글로벌하게 수출을 확대하는 것을 저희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저희 SOS랩의 그 운영적인 측면에서 좋았던 사례를 공유를 드리자면 본 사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시민연구반 운영 과정에서 시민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연구와 토론에 완전히 집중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조금 다양한 편의를 지원을 했습니다. 그 시민연구반 정기회의 개최, 그리고 그와 동시에 저희가 자녀 돌봄 서비스를 같이 운영을 해서 육아 걱정도 없이 연구에 바로 몰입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조성을 했고요. 그 시민이 중심이 되는 시민연구반 발족식 그리고 임명식을 개최했고, 연구위원 개개인에게 저희가 명함을 또 제작을 해드리고 인장이 찍힌 다이어리를 지급해드려서 연구에 몰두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이러한 저희들의 어떤 작은 성의를 통해서 시민들이 좀 강한 소속감, 유대감, 또 동기를 부여하는 데 좀 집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결과적으로 시민연구반에게 강한 활동성이나 또 적극성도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긍정적인 피드백도 받았습니다. 향후에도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나 편의사항들을 지속적으로 계속 제공할 예정입니다. 사실 부산에 크고 작은 리빙 랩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제 연구나 기획 단계에서 좀 머무르고 있다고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바다 SOS 랩 사업은 문제 발굴을 하고 그 문제를 소프트웨어 기술을 붙여서 해결을 하고 그리고 확산으로 이어지는 패키지형 사업이라서 기존의 리빙 랩과는 좀 확연한 차이가 있고요. 앞으로도 부산 시민들과 함께 안전하고 깨끗한 바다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